쉽게 뱉어낸 말들을 지키고자 미친듯이 따르다 보니까 춤이 차네. 유년시절 상상하던 20살의 내 모습과 많이 다른 것만 같아. 나이 먹을수록 거만으로 아직 외면 못해. 어딜봐도 이게 나다 낯설게만 느껴질 때 있어. 되게 아려 패기 가득하던 나는 어디 갔나. 나름 치열하게 살았다고 믿었는데 얻은것은 때가 묻은 몸뚱아리 하나. 주입된 건 진실 쉽게 발설하지 마라. 믿을 건 나 하나라고 보고 배운대로 뒤돌아보지말고 달려. 삶이 원래 그래. 그래 약해지면 안된다는 생각 끝에 밟고 올라가는 많은 법을 택해. 그 늙은 미를 칼을 쓰면 진흙 같은 삶 토끼는 세상보 새로 좋겠어도 꽃이 피길 바라네. 뭐든 될 것 같아도 10대로 다시 돌아가는 지금과는 과연 다른 살고 있을까? 앞만 보고 달려가기로 난 마음먹었지. 근데 따가운 건 대체 왜일까? 숨이 막혀 아주 가끔씩 몸이 떨려 진짜 가끔씩 담아왔던 것들이 참 역해서 다시 토해. 알고서나 말해. 뒤에서 떠들어대 떠들어 더 크게 떠들어봐. 내 귀는 누구보다 더 빛날 수 있게 독한 가난 안주 삼아 다같이 건배. 이게 막잔이라잖아. 깔끔히 원샷해. 나 비겁해 죄다 사기꾼들 입맛대로 씹고 쓰면 뱉겠지. 참 엿같지. 맞서 싸워봐라 손가락질 받겠지. 난 빠듯하게 살아. 하루에 20시간 바쁘게 움직여. 내 시간 숙면하고 일어나서 반복. 두 개의 이름 중 하나가 잘 통해. 가족보다 친구 루팡이라 모두 나를 불러 친근한 느낌이 참 강해. 2년 동안 쌓아왔던 추억들이 묻어나 지키게 생겼으니 이름값 올라가. 보잘것없는 놈을 움직이게 만들어 보여줄 차례인 거 말 안 해도 잘 알아. 내 삶은 네가 존재한다 감싸면 모두 나를 몰라. 실감이 잘 안나. 하나부터 열까지 내 입맛대로 막아. 잡아 세워줬던 손 보답하고 싶어. 내가 한 건 없어. 믿음 줬던 식구들과 미소 짓던 사람들을 끌고 와보려네. 난 이제 못 말려. 난 도마 위에 올려진 생선 맞아. 누군가 나를 갖다 내리기 위해 바빠. 상관이 없단 말은 솔직히 다 거짓말. 20살 전날 심정 행동을 다 몰랐겠지 뭐. 난 괜찮아. 자기 합리화는 이제 익숙하니까. 두려움 극복하는 법 가서 나니까. 불필요한 감정은 없애. 인정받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자신감이 충만한 척 모두 해결 거야. 연기를 다가없던 나도 어쩔 수 없는 거 알잖아. 그래도 조금만 아프면 돼. 처음은 좀 있으면 남을 거야. 걱정 안 해. 누가 뭐라 나를 욕한다고 하라고 해. 전부 무시하고 걸어갈게. 지켜봐라. 내게 쉬는 시간 따위 존재하지 않아. 그런 거 원치 않아. 숨이 막혀 끊어질 것 같은 느낌. 난 지킬 거야. 미쳤다고 하겠지. 미칠 준비 됐거든. 난 길 앞에 와있지. 절대 놓칠 리가 없잖아. 가슴 속에 번치지 않은 앞으로의 기대해보고서 절대 만족시키지 않고 계속 달려갈게.
어렸을 때부터 알았었던 사람들의 가식 어른이 되어도 답은 찾지 못했지만 나는 다르다. 막연한 기대감에 자신에게 실망하고 한시말을 시켜버려. 집 앞에서 울고 있는 어린아이 왠지 모르겠어. 저 꿈이 눈물이 피곤했던 몸을 침대에다 올려 잠이 들면 또 같은 꿈을 꾸겠지. 꼬마야 네가 절대 잘못한 게 아니야. 어른들이 나빠. 걱정하지 마라. 잘된 거란 말은 나는 하지 못하겠어. 이런 나를 제발 용서하지 마라. 하지만 걱정 마, 내가 지켜줄게. 꿈속 안에서는 항상 듣는 웃는 얼굴의 그림이야. 나서 같은 말들만은 하염없이 떨구네. 고개를 못 드네.